헤라클레스. 기간테스의 침공을 막기 위해 제우스가 탄생시킨 전쟁 기계이자 헤라의 모유를 착취해 physical gifted를 받은 건 모르겠고 이 당시 본인 위쇄를 포함한 잼민이들은 헤라의 속마음을 관람할 수 있어 헤라클레스의 날카로운 노딱각을 칭송했다. 그런 헤라크로스를 모티브로 만든 헤라클레스는 벌레 타입 최고 아웃풋 핫삼과 불카모스 딱 한 발자국 뒤에 서있던 포켓몬이었다. 이전 부사이저는 공특공의 차이가 두 배가량 차이 났다면 이놈은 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 진성 미친 벌레로 독사머리통 깨부시던 헤라클레스를 반영한 건지 사성벌레와의 맞다이에서 백전백승 거둔 걸 축하라도 하는 건지 격투 타입을 받아버리며 부사이저와 비교 불가능한 메이저 반열에 오르게 되었다. 이 녀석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뉘어지는데 첫 번째로 근성화염구슬이다. 헤라클레스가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섭취한 띠를 뽑아내는데 공격 백이십오 족의 근성이 더해지니 마귀 열 마리 세워두면 그대로 스트라이크 당한다. 핫삼마저도 살리기 어려운 벌레 타입이지만 이 녀석은 메가혼이라는 벌레 타입 최고 위력 기술을 들고 태어난 그야말로 점지받은 벌레 새끼인데다 원한다면 칼춤 도핑 곁들여 화력 증강맛까지 시식 가능해진다. 벌레 고위력기만 받았으면 몰라 격투 타입도 고위력기를 하나 받았는데 앞으로 평생 쓸 인파이트를 얻게 되어 이놈이 단일 벌레인 줄 아는 잠만보 따위에게 죽음의 고통을 선사해준다. 사실 근성화구 형태는 얘 말고도 할 수 있는 애들이 많은 반면 메인 디시는 바로 이거다. 기합이 띠끼고 카운터에 기사회생 들고 나오는 조합으로 나보다 빠른 상대한테는 카운터 날리고 나보다 느린 상대한테는 인파이트 치고 기띠 터지면 최대 위력 기사회생을 사용하는 조합이다. 기사회생 기술을 떠올리면 아는 사람은 거진 전부 헤라크로스를 떠올릴 정도로 유명한 조합인데 얘보다 딜 잘 뽑는 기사회생 사용자가 순수한 힘요가렘 정도였는데 얘는 스카프 끼고 무릎이나 날려대다 두 번 빗나가서 바닥에 쳐박고 자폭했던 걸로 기억한다. 다만 오 세대에 와서 옹골 참타격기가 기합이 띠 없이 이짓이 가능했는데 스카프 끼고 기사회생 쓰다 육 세대부터는 캄나 열매 끼고 기사회생 쓰는 태권도 하던 놈이 복싱이 껴서 위빙하고 다녔지만 헤라크로스는 다른 격투와는 차별화되게 에스퍼 상대로 떡 바르고 다녀 떡락 스탠스는 거의 없었다. 딱 하나 단점이라면 마하펀치 같은 선공기를 못 배웠다는 거다. 육 세대 와서 메가진화를 받았는데 정말 애매할 정도의 성능을 자랑했다. 공격 백팔십오로 하동한 곤충 주제에 원시 시절 그란돈 외계에서 지구 출입 허가증 받고 들어온 테오키스 운석 부수고 다니던 메쿠자보다 높은 공격을 가진 전 포켓몬 이 위의 공격을 가졌다. 일 위는 아쉽게도 전투사관학교 뮤츠가 가져갔다.
매진치면서 특공의 낭비가 단일도 안되어 종족감만 보면 세상 미친놈이 따로 없었는데 근성도 나름 좋은 특성이었지만 화염구슬 못 끼는 메가진화 상태를 적극 반영하여 특성을 스킬링크로 바꿨다. 연속기를 무조건 다섯 번 때리는 특성인데 이 녀석이 오 세대까지는 연속기라곤 마구 찌르기 같은 버러지 기술뿐이었지만 매진 사은품으로다가 자속 바늘 미사일 락블래스트 기관총까지 모조리 여보와 기술 넣을 칸이 없어 곤란해질 정도로 상향을 먹었다. 문제는 스피드가 감소했는데 보통 스피드가 감소하는 매진의 경우 트릭룸 안에서 재밌게 놀아라는 말이었지만 이 녀석은 룸 안에 박혀있기엔 어느 정도 외향적인 성향이 강한 친구라 진짜들에게 외면받기 일쑤였다. 심지어 트릭룸 안에서 고스핀 만났다고 안심하기도 힘들었던 게 육 세대 때 미친새가 트릭룸이고 나발이고 우선도 일 증가한 레벨들 박히는 브레이브버드 쏴제끼고 다녀 헤라크로스는 트릭룸 안에서 우선도도 바꿔달라 전국 트릭룸 연맹에 가입하게 되었다. 다행히 칠 세대에 와서는 미친새가 사라져 사용 자체는 가능해졌지만 페어리 전성시대가 열려버린다. 자속 페어리 기술 한 대 정도는 가뿐히 버티는 지리는 내구지만 문제는 타점으로 벌레 타입 격투 타입 모두 반감하는 이 시대에 상위권 포켓몬 중 이놈을 잡아 족치면 족처지 족쳐질 상대는 없었다시피 해 메이저권에 발못 들이던 이상한 놈이었다.